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라클 선다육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데리고 있는 라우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몇 달 전에 이렇게 다육 케이크 화분을 만들어 보았었어요. 배수 구멍 없는 실리콘으로 만든 케이크 화분인데 여기다가 여러가지 다육이를 심어서 이렇게 모양을 내보았어요. 성장한 모습을 영상에 담아 보았고요. 이 두 아이 라우이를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7, 8월에 배수 구멍 없는 데서 지내기는 조금 위험한 것 같아서 지금 6월이라 조금 좋은 시기는 아니긴 하지만 이 상태로 7, 8월을 보내기보다는 6월이지만 분갈이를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 보았어요. 지금 이 아이는 자구를 3개나 달고 있었답니다. 라우이는 자구를 달지 않는 대표 품종이라고 해요. 적심을 하여도 자구가 많이 태어나지 않는데 보통 씨앗으로 배양을 하거나 잎꽂이 적심으로 하는데 대부분은 씨앗 발아를 통해서 개체수를 늘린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아이가 자구를 3개나 지금 데리고 있어서 화분으로 옮겨주기로 제가 결심을 하였답니다. 그리고 자구가 3개나 있는데 전혀 성장하는 게 보이지를 않아서 조금 모양보다 큰 화분에 편하게 있게 해주려고 이렇게 분갈이를 시도를 한 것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라우이에 대한 공부도 다시 한번 해보았답니다. 라우이는 통풍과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두고 너무 거름 성분을 많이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거름을 많이 넣으면 빠른 성장에는 좋지만 몸체를 약하게 하기 때문에 해충과 질병에 약해지는 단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물을 그다지 좋아하는 품종은 아니고요. 과다한 급수는 무름병과 곰팡이병으로 고통을 받으니 꼭 저면 관수를 통해서 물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는 잎장에 물이 묻어 있을 경우 백분 때문에 곰팡이 병에 걸릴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깍지벌레가 좋아하는 아이고요. 특히 꽃대가 나왔을 때 깍지벌레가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을 해 보셔야 합니다. 벌레가 생기면 매머드라는 약제를 살포하거나 아니면 화분에서 분리를 한 후에 흐르는 물에 씻어서 말린 후 다시 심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라우이는 뿌리가 그나마 건강하게 튼튼하게 자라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자구를 세 개나 다른 저 아이가 위험해서 분갈이를 하면서 이 아이도 같이 지금 옮겨주고 있답니다. 라우이는 일조량이 풍부한 곳에서 키우면은 잎장 끝이 둥글둥글해지면서 뽀얀 백분이 얼굴 전체를 덮고 모양이 귀티가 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아이는 잎장이 둥글둥글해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뽀얀 백분이 얼굴 전체를 덮고 있는 것 같아서 귀티가 조금 나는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더 많은 일조량과 이렇게 통기가 잘 되는 곳에 잘 되는 곳에서 잎장이 둥글둥글하게 귀하게 귀티나는 모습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라우이가 이렇게 까탈스러워서 아마 다른 다육이들보다 몸값이 조금 더 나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그리고 베란다에서 자란 라우이와 지금 바깥에서 노숙하며 자란 라우이의 색깔이 조금은 다른데 여러분들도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노숙한 아이는 이렇게 핑크빛이 아주 귀티나는 핑크빛이 많이 돌고, 베란다에 있었던 아이는 푸른빛이 살짝 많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장 많은 성장을 하는 시기는 9월에서부터 1월까지고요. 겨울의 최저 온도는 2도까지 가능합니다. 가장 예쁜 시기는 2월과 3월 사이에 이렇게 황홀한 색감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저도 이 라우이의 색깔이 너무 마음을 빼앗는 것 같아서 지금은 라우이에 대한 사랑에 폭 빠져 있답니다. 6월과 8월까지는 더위 때문에 성장이 멈추어지니까 특별히 이 무더위를 이 아이들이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6월 한 달 동안 6월부터 성장이 멈춘다고 하니까 그 무더위 때문에 멈추는 것이니까 가능하면 환기 잘 되고 일조량 많은 곳에서 시원한 환경을 만들어 주도록 많이 노력을 하여서 이쁜 모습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